자, 쓰방 초등 구백 유닛 이십삼 세 번째 시간입니다. 음, 첫 번째 단어
Capital.
capital, capital. The capital of Korea, Korea, 한국의 the capital. 한국의 capital은 뭘까요? 한 나라의 cap, cap은 모자란 뜻이죠. 모자는 머리에 쓰니까 우두머리, 최고란 뜻입니다. 한 나라의 cap이 되는 도시, 모자, 최고 우두머리가 되는 도시가 바로 수도죠, 수도. 그래서 한국의 수도는 서울 할 때 the capital of Korea, capital, capital 되죠. 그 다음
Work.
work, W O R K, work in group, 그룹으로 work하다. workplace가 뭐냐면 직장이라는 뜻인데요. work가 일하다고 place가 장소예요. 그래서 workplace는 일하는 장소니까 직장이죠. 자, 이 단어가 work보다 어렵지만 동시에 두 개를 외울 수 있으니까 이렇게 한번 외워봅니다. 그러면 work는 일하다죠. 그룹으로 뭐하다? 일하다 이런 뜻이 되겠네요. work, work. 그 다음
Port.
port, P O R T죠. 어, 부산 is a port city. 자, port city 어떤 도시일까요? 자, 우리 airport가 비행기 항구 이런 식으로 앞에서 배웠거든요. 그래서 port는 뭐다? 항구죠. 부산은 항구 도시이다. port, port. 그 다음
Wood.
wood, wood, W O O D, wood. 자, made 만들어진, wood로 만들어진 the desk 책상입니다. 뭐로 만들어진? wood로 만들어진 책상. wood 할 때 우도, 우리도, 소우리도, 보통 소우리는 나무로 만들어지죠. 그래서 나무로 만들다 해서 wood가 나무. 자, wood는 우리도, 우리도, 소우리도, 우리도 나무로 만들다 해서 나무. 됐죠? wood, wood. 그 다음
Hope.
hope, H O P E, hope. A future, 미래의 hope. 그들은 나의 hope야. 맥주 한 잔, 뭐 이런 게 아니고 그들은 나의 뭐 희망이란 뜻이에요. 희망. 그죠? 어, 나의 hope 할 때 희망. 그 다음에 hope가 동사로는 hope to work 하면 일하기를 희망하다, 원하다 이런 뜻이 되겠죠. 동사도 있고 명사도 있고 hope, 희망, 희망하다. hope, hope. 그 다음
Heart.
heart, A R T, heart, human heart. 사람의, 인간의 뭘까? 우리 heart 있죠, heart? 심장, 마음. 그죠? 뭐 이건 볼 거 없죠? Heart, heart. 그 다음
House.
house. House를 build 짓다. House를 짓다 말은 guest house는 여행자들이 싸게 숙박할 수 있는 집, guest house. 요즘 한참 유행이죠. 그래서 집이란 뜻이죠, house. 비닐 하우스는 비닐로 지은 집 있죠, 우리 시골에. 그래서 build a house, 집을 짓다. House, house. 그 다음
Word.
Word, W O R D, word. Uh, find a new word. 어, find가 찾다, 찾아내다고, new가 새로운, 이제 새로운 word를 찾아내다. Word, word. 자, 컴퓨터에 단어를 입력하는 워드 작업이 있죠. 음, 단어 입력할 때 워드 작업이라고 하죠. 그래서 음, 새로운 단어 또는 새로운 말, 단어나 말이 word란 뜻입니다. Word, word. 다음
Push.
push, P U S H, push a wheelchair. 자, wheelchair, 휠체어를 push하다. 우리 push-up은 손바닥을 밀었다 올리는 거죠. 밀었다, push-up. 그래서 밀다, push가 밀다란 뜻이고요. Pull은 당기다죠. Pull은 당기다. 반대말이죠. Push, push. 그 다음
Lead.
lead. 자, L 발음이죠. L E A D. L 발음 앞에 뭐를 살짝, 을을 살짝 발음해주고 lead, lead 이렇게 발음한다고 했죠. A team, 팀을 lead하다. 리더는 이끄는 사람이죠. 리더. 그래서 팀을 이끌다 이런 뜻이네. Lead team, 팀을 이끌다. 자, speedy, 빠른 리뷰 복습 들어갑니다. Capital, 자, 캡이 되는 거. 한 나라의 캡이 되는 도시, 모자, 우두머리죠. 우두머리가 되는 도시가 수도가 되겠고요. 그 다음 work죠. Workplace 하면 뭐니? Workplace. 자, 일하는 장소에서 직장이죠. 그래서 work는 일하다라는 뜻이 됐죠. 그 다음에 port죠. Airport는 공항이죠. 비행기가 비행기 항구. 그래서 port는 항구란 뜻이었고. 그 다음에 wood, wood. Wood는 소우리도 뭐로 만들어진다? 나무로 만들어진다. Wood, 나무. Hope. 너는 또는 그대는 나의 hope야, 희망이야. 희망, 동사로는 희망하다라는 뜻이 있었죠. 그 다음에 heart, heart는 heart죠. 그래서 심장, 마음이란 뜻이었습니다. 그 다음에 house죠. House는 우리 게스트하우스. 게스트하우스는 여행자들이 싸게 숙박할 수 있는 집이라고 얘기했습니다. 그죠? 집. 그 다음에 워드, 워드 작업하죠. 컴퓨터에 뭘 입력하니? 단어 입력하죠. 말을 입력하는 워드 작업. 그 다음 push. 자, 푸시업 하면 팔굽혀펴기 할 때 푸시업 할 때 팔을 밀죠. 그죠? 밀, 밀었다 당기니까 밀죠. 그래서 push가 밀다란 뜻이고, 우리 pull은 뭐니? Pull은 이게 당기다란 뜻이었죠. 어, 어 push도 나오네. 맨 마지막 단어는 push가 아니고 뭐였죠? 이게 아니고 read였는데 살짝 수정할게요. Read. 자, read는 뭐니? Read는 lead가 이끄는 사람이니까 이끌다 이런 뜻이었죠. 여기까지는 수고하셨습니다.